근데 1층이 너무 부동산만 있으니까 손님들이 올 데가 없잖아요. 2층까지는 잘 안 오고 손님들이.
어쨌든 여기는 죽어가는 상가라고 봐야죠. 한 10%도 이용 안 하는 것 같아.
잠실주공 5단지 내 중앙상가 주차장 입구에 있는 병원 안내판. 워낙 오래 방치돼 상호명이 적힌 안내판이 낡아 읽기조차 힘듭니다. 심지어 이미 이 상가를 과거에 떠난 병의원이 대다수입니다. 중앙상가로 들어서면 요즘 사람들이 찾지 않는 탁자, 찻상과 같은 고가구가 진열돼 있습니다. 폐업 정리 수순을 밟고 있는 한 상인이 특가로 내놓은 물건들입니다. 이렇게 건물이 낡아 아무도 찾지 않는 상가로 전락한 이곳은 잠실주공 5단지 내 중앙상가입니다. 잠실중앙상가는 1978년에 잠실주공 5단지와 함께 준공됐습니다. 무려 45년이나 흘렀는데요. 45살 상가는 세월의 흔적을 피하지 못한 모습이 곳곳에서 보입니다. 아파트가 늙어간 만큼 함께 지어진 상가도 그만큼 늙어간 겁니다. 그러나 아파트 외관과 달리 집 내부는 리모델링 공사를 통해 주거 환경을 크게 개선하지만 상가는 세월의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단지 내 입주민마저 외면합니다.
점점 안 하죠. 그러니까 엘리베이터도 없고 또 너무 노후되고 해서 잘 안 하. 지하가 있긴 있는데 옛날에는 식당이 괜찮은 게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별로 안 돼. 상가에 있는 사람들이 연령대가 다 높아요. 어쨌든 여기는 죽어가는 상가라고 봐야죠. 한 10%도 이용 안 하는 것 같아.
잠실중앙상가는 지하 1층에서 지상 3층 규모입니다. 상가 1층 점포는 70%가 공인중개업소입니다. 흔한 식당이나 빵집, 카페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즉 유동인구가 몰리는 상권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잠실주공 5단지가 구축 아파트인 특성상 인테리어 업체와 수도 전기 등을 고쳐주는 철물점이 몇몇 있었고 2층엔 의류수선 상가가 몰려 있습니다. 현재 2층 상가 기준 목 좋은 점포 월 임대료는 20만 원에서 30만 원이고 상대적으로 입지가 떨어지는 곳은 임대료조차 없습니다. 임대료가 저렴한 탓에 오랫동안 같은 자리를 지킨 어르신들이 대다수입니다.
이 상가는 진짜 너무 부동산으로 너무 얼룩져 있어요. 1층에 좀 형성이 돼야 되는데 손님 끌어오는 데가 1층이잖아요. 근데 1층이 너무 부동산만 있으니까 손님들이 올 데가 없잖아요. 2층까지는 잘 안 오고 손님들이.
하지만 이 상가는 지난 3년간 전국 기준 최고가 상가입니다. 상가 매매가는 평당 1억 원이 넘은 데 이어 최근엔 2억 원에 육박합니다. 부동산 플래닛에 따르면 올해 5월 전용 6평 점포는 12억에 팔렸습니다. 전용 면적 기준 평당가가 1억 9천만 원입니다. 같은 달 3층 면적이 더 큰 전용 23평 상가는 29억 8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현재 21평 상가 매물은 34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호가지만 평당 1억 6천만 원을 웃도는 가격입니다. 재건축 호재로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잠실주공 5단지가 속한 잠실동은 토지거래 허가제로 묶여있어 상업용 토지 면적이 20제곱미터를 넘을 경우 주인이 직접 영업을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거래량은 많지 않지만 최근 서울시가 상가와 오피스 건축물은 토지거래 허가제에서 제외하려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어 상가 거래량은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잠실주공 5단지 내 중앙상가는 단지 부지 기준으로 서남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잠실역에서 450m 이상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재건축을 하면 잠실역 쪽으로 위치가 옮겨져 역세권 상가로 탈바꿈합니다.
단지 내 상가는 재건축 호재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올라가 있는데 이 단지 내 상가는 일반적인 아파트 단지 내 상가라고 보면 안 되죠. 왜냐하면 분명히 역 앞에 있는 역세권 상가가 될 것이고 상가 조합원이 되면은 역세권에 그 업무 시설도 많고 병원도 많고 이런 자리에 상가를 받을 수 있게 되니까.
송파구 재건축 최대어로 꼽히는 잠실주공 5단지는 서울시 신속통합기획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잠실 5단지는 지난해 2월 최고층을 50층으로 하는 정비계획안을 승인받았는데 이를 원점으로 돌리고 최고 70층 재건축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조합은 서울시의 신속통합기획으로 지체된 사업 속도를 만회한다는 계획입니다. 사업은 아직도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지만 주택 가격과 함께 상가 가격도 치솟고 있습니다. 방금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누르시고 더 많은 부동산 정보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